자, 복소수, 켤레 복소수예요. 알파바, 베타바가 다음을 증명하래. 그러니까 켤레, 아니 전체 바, 켤레를 하면 각각의 바 한 거와 같고, 곱도, 나누기도 전체 바하면 각각의 바로 하면 된다는 걸 증명하라는 얘기니까. 자, 1번 어떻게 증명하노? 그냥 복소수니까 알파를 A 더하기 BI, 베타를 C 더하기 DI로 놓고 우리가 할 일은 A, B, C, D는 다 실수라고 가정한 후에 그냥 왼쪽과 오른쪽을 계산해서 같다라는 걸 보이면 돼. 일단 알파 더하기 베타의 바는 거예요. 두 개 더하니까 A 더하기 C, B 더하기 D의 I의 바예요. 그러니까 A 더하기 C 빼기 B 더하기 D고 이렇게 되고요. 우변은 알파 바 더하기 베타 바는 알파 바니까 A 빼기 BI지 더하기 베타 바니까 C 빼기 DI고, 그래서 얘를 실수부끼리 계산하면 A 더하기 C 빼기 B 더하기 DI니까 DI가 여기 있지? 맞나요? 그렇게 되니까 이 식하고 이 식은 같네요. 그래서 같구나. 이렇게 증명하면 되고. 다음 2번은 2번 역시 곱한 거니까 좌변은 알파 베타의 바는요. 애들 둘이 곱하는 거잖아. 곱해보면 AC 빼기 BD 더하기 AD 더하기 BC의 I고요. 이거의 바잖아. 그러므로 얘는 AC 빼기 BD 빼기 AD 더하기 BC의 I고요. 그 다음에 알파 바, 베타 바니까 A 빼기 BI에 C 빼기 DI예요. 얘를 계산하면 AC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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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D고 I를 하니까 AD 빼기 BC의 I에 마이너스 붙여지니까 얘들 둘도 같아요. 이렇게. 힘들다. 3은 3번 역시 나누기니까 똑같이 하면 돼. 똑같이. 그래서 뭐다? 베타분의 알파의 바는, 이걸 유리하려고 조금 귀찮은데 실수할래. 그래도 어찌 않아. 얘는 얼마? C 플러스 DI분의 A 플러스 BI의 전체 바예요. 그러니까 얘를 실수부와 허수부로 나누려면 실수화를 해야 되지. 그러면 C제곱 더하기 D제곱분의 A 더하기 BI C 빼기 DI잖아. 이거의 전체 바죠. 한말로 힘드네. 그래서 이거를 실수보수부로 해가 바를 해도 될 것 같은데 그거 하기 싫어서요. 2번을 쓰고 싶어. 괜히. 2번은 곱의 바는 각각의 바 되니까 A 빼기 BI가 되고 얘는 C 더하기 DI가 되지. 이거에다가 얼마? C제곱 더하기 D제곱이 뭔데? 좌변이고 우변은 베타 바니까 C 빼기 DI분의 이거는 A 플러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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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거는요 A 빼기 BI잖아. 얘를 실수하면 C 더하기 C제곱 더하기 D제곱분의 A 빼기 BI C 플러스 DI잖아. 그래 보니까 이 식과 이 식이 그냥 같네. 이렇게 하자. 각각을 켤레 곱해서 실수한 후에 진짜 바를 붙여도 되는데 그냥 여기에서 1번 성질에서 바를 붙이면 얘 바, 바 되니까 이렇게 놓고 얘 그대로 계산을 했습니다. 됐죠?